경기도교육청과 안산시가 18일 가칭 경기안산국제학교 설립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학교는 2028년 개교 예정으로 단원구 대부남동에 약 2만 8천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됩니다. 중·고등학교 통합 형태로 운영되며 총 180명의 학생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다문화 학생 70%, 일반 학생 30%의 비율로 구성되며 안산과 경기 지역 학생에게 우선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번 국제학교 설립은 일반 학생과 다문화 학생이 글로벌 리더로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정책의 일환입니다. 수업은 영어로 진행되며 이중언어 교육과 글로벌 리더 교육 등에 중점을 둡니다. 또한 대부도 인근 시설과 협력해 문화, 예술, 체육 특화 교육도 실시할 예정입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다양한 배경의 학생들이 새로움을 마음껏 만드는 교육 시스템의 토대가 마련됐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경기도 모든 시군에서 학생들의 다양한 학습기회 제공을 위한 학교 밖 학습터인 공유학교 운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20일 용인시 백암초등학교에서 용인 지역 소규모 학생들을 위한 백암초 거점 공유학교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백암초 거점 공유학교는 용인교육지원청과 용인특례시의 교육협력을 통해 운영되는 용인미래아이 공유학교의 일환으로 용인 백암 지역 6개 초등학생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거리가 먼 학생들의 공유학교 참여를 위해 공유택시를 지원하여 학생들의 안전한 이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공유학교를 통해 경기도 학생 누구나 원하는 교육을 받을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학생들의 기본 인성 함양과 마음 성장을 위한 인성교육 봄봄봄 프로젝트를 8월 19일까지 운영합니다. 봄봄봄 프로젝트는 연극으로 체험해봄, 인성을 성찰해봄, 자발적으로 실천해봄을 통해 학생들의 마음 성장을 돕는 체험 중심 인성교육 프로젝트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초등학교 8개 교와 중학교 4개 교에서 시범 운영되며 총 321개 학교가 참여 신청을 했습니다. 체험 중심의 인성교육 프로젝트는 도덕지능 검사와 인성교육 역할극으로 구성됩니다. 학생들은 검사를 통해 자신의 인성을 성찰하고 전문 강사와 함께하는 역할극 수업에 참여합니다. 경기도교육청은 학생들이 갈등 상황에서 기본인성으로 협력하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체험 중심 인성교육을 확대할 예정입니다.